여기 삼백이십오 페이지에 개발비. 개발비의 종류가 두 가지가 있잖아요. 손익계산서에 반영하는 경상연구개발비가 있고 자산에 반영하는 개발비가 있어요. 근데 우리 맨, 나, 저는 이거 맨 처음에 들었을 때 개발비, 왠지 판관비 같은 느낌이었죠. 지금은 그런 느낌이 없는데 맨 처음에는 무슨 무슨 비 이러면은 판관비 같은 느낌이 확 오잖아요. 그래서 이거의 둘의 차이점이 뭐야? 어, 계정 과목 코드가 좀 다르네? <laughs> 이렇게 생각을 했었었는데, 이게 이제 개발비가 회계 쪽에서는 되게 중요해요. 음. 근데 세법에서는 뭐, 세법에서는 개발비로 하게 되면 자산으로 등록되어 있을 때 비용 처리하려면 감가상각으로 들어가죠. 분할해서 들어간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법인세가 이연되겠죠? 뭐 예를 들어서 이거를 개발비를 일억을 했어요. 뭐 개발비든 뭐든 일억을 썼는데 이거를 손익계산서에 반영하지 않고, 아니, 이억을 썼다 합시다. 이억을 썼는데 이거를 손익계산서에 경상연구개발비로 쓰지 않고 자산의 개발비로 썼어요. 그러면 이제 감가상각 요건이 나오는데, 어쨌든 이게 사용이 딱 되는 시점이라고 하면 음, 보통 오 년에 걸쳐서 개발비 상각을 할 건데, 그러면은 사천만 원이잖아요. 근데 경상연구개발비에 넣게 되면 이억이 경상연구개발비로 해서 당기순이익을 줄여줘요. 근데 감가상각비로 하게 되면 사천만 원밖에 안 되죠. 그러면은 음, 이억이라고 하면은 법인세율이 이억이 넘어가면 이십 퍼센트고 이억이 안 되면 십 퍼센트 세율이잖아요. 근데 사천만 원이라고 하면 얘가 이십 퍼센트 세율을 받을 수도 있는 거죠. 그래서 세법에서는 어, 이게 이제 개발비든 경상연구개발비든 크게 상관이 없죠. 근데 회계 쪽에서는 어, 개발비라는 거, 어쨌든 개발비 요거는 회사에서 돈이 나갔어요. 돈이 나갔는데 개발비로 하게 되면 왠지 손익계산서가 좋아 보이죠. 이익이 더 나는 것 같고. 그러니까 투자자들 입장에서는 여기가 당기순이익이 꽤 나 보여요. 그죠? 아, 여기는 이익이 나는 회사구나. 재무상태표에 가서 개발비라는 계정 과목을 보면, 음, 이걸 볼 줄 아는 사람들은 아, 이거 실질적으로 개발비가 맞을까? 왜냐면 개발비라고 하는 거는 여기에 어, 연구 단계가 있고 개발 단계가 있는데, 그때 이제 표를 보게 되면 연구 단계 때는 그냥 다 비용이에요. 경상연구비를 넣어줘야 돼요. 근데 개발 단계라고 하면 이게, 어, 연구를 다 끝내고, 아, 이거는 사업을 하기에 적절한 아이템이다 라고 해서 계속 끌고 나가는 거. 근데 이거 구분하기가 쉽지는 않겠지만 어쨌든 그 단계에 해당한다라고 하면 이거는 개발비로 들어갈 수 있는 거죠.
근데 이 개발비도 무형자산이기 때문에 감가상각을 해줘야 돼요. 근데 이게 어, 감가상각을 하려면 얘가 사용이 되었다라고 보여지는 시점이 있어야 되잖아요. 자, 아까 고정자산은 사용 시점부터 감가상각을 할 수 있다라고 했었는데, 이 개발비도 어쨌든 인건비도 들어갈 거고, 뭔가 연구 단계에 들어간 뭐 연구 개발 단계에 들어간 관련 비용들이 있을 거고, 이것들이 어떠한 개발에 들어갔는지를 하나의 프로젝트 단위로 이렇게 뭔가를 만들어 둬야 돼요. 얘가 그리고 판매를 할 수 있으면, 이 개발한 거를 판매할 수 있으면 더 객관적이 되겠죠. 근데 회사에서 어, 많이들 하는 게 단기 손익을 좋게 보이기 위해서 개발비로 넣는 일들이 훨씬 많아요. 그래서 벤처 회사들이 개발비로 넣게 되면 감사인들이 감사 의견 거절도 하고 막 그러거든요. 이게 너무 심하다 싶으면. 그래서 회계 쪽에서는 이 개발비, 감사인들 입장에서는 이 개발비가 명확한 개발비인지 객관적인 증거가 다 있어줘요. 이 개발비란 금액을 어떻게 산출했는지 내역이 다 있어야 돼요. 근데 감사를 받지 않은 회사가 이 개발비가 있다라는 거는 그냥 손익계산서에 있는 비용을 어, 보통 많이 하는 거는 대출 때문에, 대출이 있는 회사들은 단기 순이익이 중요하죠. 그 전에 영업이익이 중요해요. 영업이익은 어, 이 개발비라는 게 경상연구개발비 자체가 판관비잖아요. 판관비로 들어가 버리면 영업이익이 현저히 줄어들겠죠. 그러면 영업이익률 떨어질 거고, 어, 결손이 날, 그러니까 결손이라고 하긴 그렇죠. 영업 손실이 날 수 있겠죠. 그러면 은행 같은 경우에서 만기 연장을 해주기가 쉽지는 않을 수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그래서 그 자산으로 대체하는 일들이 좀 많아요. 근데 실은 그렇지 않다. 이 요건을 지켜줘야 된다. 제가 그래서 회계에서 재무제표가 만들어진 다음에 우리가 세무적인 어, 재무제표를 생성하는 게 이제 세무조정이라고 했었잖아요. 그래서 회계 쪽에서는 이게 되게 중요해요. 이거 있는 회사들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 이게 어 그냥 아, 자산하고 비용의 차이지가 아니라 되게 큰 차이예요. 어, 이거 차이가. 많이 하는 게 음, 연구소 있는 데들이 어, 좀 단기 손익이 좋게 보이게 하려고 하는 게 이런 경상연구 개발비를 개발비로 넘기는 거, 아니면 또 재고 조정하는 거, 그런 것들이 있죠. 그러니까 회사마다 요구하는 게 좀 달라요. 그죠?
이익이 많, 이익이 어느 정도 나야 되고 세금을 내더라도 어떤 데들은 세금을 적게 내는 걸 좋아하고 어떤 데들은 음, 이익도 많이 나야 되는데 세금은 <laughs> 적게 내야 되고, 이익이 많이 나야 되는데 세금을 적게 낼 수 있는 방법은 세액공제, 세액감면이 뭔지를 찾아봐야 돼. 개발비가 있는 회사들은 어, 더군다나 감사를 받는 회사들은 이게 되게 중요하다. 어. 그리고 미상각 개발비 처리 해가지고 그 사용을 할 수 있거나 판매가 가능하거나 그때 이제 감가상각비를 할 수 있는데, 이게 보면 위에서 보면 개발 단계에서부터 개발비로 계산을 할 수가 있어요. 개발 단계니까 아직 판매 완료가 된 게 아니잖아요. 개발 단계로 넘어가면은 이제 요거를 감가상, 그러니까 개발비로 인식을 할 수가 있는데 완료가 되지 않았으면은 감가상각비를 넣을 수가 없죠. 그렇기 때문에 근데 개발하다가 보니까 아 이게 좀 아닌 거예요. 그렇다고 이거를 계속 자금을 투자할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종료를 해버린단 말이죠. 그러니까 이때 개발비라는 계정 과목에 자산이라는 계정 과목에 금액이 계속 누적이 되어 있을 거죠. 개발이 끝났으면 더 이상 하지 않을 거면 얘를 처분 없애줘야 되는 거예요. 근데 그러려면 그 비용으로 여기 보면 해당 제품의 판매 또는 사용이 가능한 시점에 시점이 도래하기 전에 개발을 취소한 경우 다음에 요건 모두 충족하는 날이 속한 사업연도에 손금에 산입한다라고 돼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이제 취소한 날이 속하는, 근데 아래 두 개를 다 충족을 해야 된대요. 해당 개발로부터 상업적인 생산 또는 사용을 위한 재료, 장치, 제품, 공정 시스템 또는 용역을 계산한 결과를 식별할 수 없을 것. 식별할 수 없을 것. 그리고 해당 개발비를 전액 손금으로 계상하였을 것. 손금으로 계상했을 때 비용 처리를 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 두 가지 요건을 충족을 해야지 그해의 삼 년도 손금. 아니, 근데 이거 두 번째는 당연한 얘기죠. 그죠? 모두 충족한 날이 속하는 사업연도 손금에 산입한다. 그러니까 손익계산서에 비용으로 처리를 해야 그의 손금으로 인정해주겠다는 거죠. 근데 이건 당연한 얘기인 것 같고. 근데 이제 여기 개발비에 관련한 제품 개발이 성공함에 따라 개발비의 감가상각 개시 후에 관련 제품의 판매 사용이 중지되는 경우 미상각 개발비는 그 자산성이 완전히 상실한 게 아니라서 감가상각을 통해서 손금에 산입해야 된다라고 합니다.
개발은 성공이 됐는데 이게 이제 판매하고 사용이 중지가 됐어요. 중지가 된 거지 없어진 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폐기한 게 아니기 때문에 그때는 이게 요거는 감가상각을 통해서 개발비를 상계 처리해야 된다는 거죠.